경북 북부권에서 서울역을 오가는 KTX 열차가 오늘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서울 도심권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져 이용객 불편 해소는 물론 경북 북부권 관광 활성화도 기대됩니다. 김지홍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동역에서 서울역으로 향하는 KTX 이음 열차가 출발합니다. 기존 서울 청량리역까지만 다녔던 고속열차가 오늘부터 운행 구간을 서울역까지 확대했습니다. 서울 중심부까지 접근성이 한층 개선된 겁니다.
내려서 이제 지하철 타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거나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소요됐다 보니까 KTX가 돼서 시간 단축이 된 게.
안동에서 서울역으로 가는 고속열차는 상하행 하루 8차례 운행됩니다. 이동 시간은 2시간 40분. 이 열차의 일부는 강릉선 열차와 결합한 복합열차로 운행돼 기존 청량리행 노선도 하루 2차례 증편됐습니다.
중앙선 복선 전철화 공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년 연말 개통을 목표로 열심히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 개통이 될 경우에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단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은 문화관광 활성화는 물론 지역 균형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안동까지의 마음의 거리를 많이 좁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앞으로 널리 홍보해서 정심도시로 안동 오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레일과 안동 영주시는 서울역 노선 개통 기념으로 다음 달 열차 요금과 연계 관광상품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지웅입니다.